네, 시작하겠습니다. 3월달 심화 이론 2주차인데요. 지금부터 화면 조금 어둡게 하고 교육과정 PPT 잠깐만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어두운 쪽으로 이렇게 이동할 겁니다. 오늘 2주차 심화 이론 2주차인데요. 카메라 좀 더, 네, 이쪽으로, 네네. 교육과정 22 개정 교육과정 오늘 수업이 전개되는데 일단 짧게라도 얘 특성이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구체적인 건 이제 본 수업을 진행하면서 또 우리가 함께 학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이제 시험 준비를 함에 있어서 교육과정 평가 요소, 평가원 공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평가 영역이 이제 미술과 교육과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평가 내용 요소 이렇게 구분되어서 명시를 했습니다. 첫 번째가 국가 수준 미술과 교육과정의 목표 체계입니다. 순서, 일러두기, 목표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과정 해설서에 처음에 나오는 일러두기도 봐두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국가 수준 미술과 교육과정의 내용 체계, 얘는 거의 매년 나옵니다. 이게 기입형이든 서술형이든 거의 매년 나와요. 그 다음에 국가 수준 교육과정의 내용 체계에 따른 적절한 수업 계획, 설계, 실행, 평가, 이 부분이 성취 기준에 따르는 교사학습 방법 및 유의사항, 평가 방법, 요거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에요. 여기서도 서술형이 좀 자주 나오고 있는 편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통합적 교육과정 설계라고 되어 있는데, 미술과와 타교과의 통합적 요 부분이 3년 전에 애플랜드 통합교육으로 문제가 한번 나온 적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교육학 공부하면서도 다학문적 통합, 간학문적 통합, 탈학문적 통합적 기준에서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22 개정 분석을 보면 미래 교육과정 논의 본격 착수가 22 개정 기본 원칙과 과제를 설정을 했어요. 국가가. 22 개정의 핵심이 뭐냐면 자기 주도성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실제적인 문제가 자기 주도적 학습, 그 다음에 자기평가, 동료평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고교 학점제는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합하는 학생 개별 성장, 그러면 개별 성장에 관련된 주제로 확산해서 학생들을 어떻게 개별적인 성장을 시킬 것인가, 교사의 역할이라든지 이걸 관련해서 발표한 학자를 좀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인공지능, 요게 22 개정에서 이제 새로 추가돼서 도입된 겁니다. 요게 여기에 따른 교사학습 및 평가체제. 그러면 디지털 인공지능에 관련된 교사학습, 예를 들어서 웹학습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다. 주요 변화는 한 2, 3년 간격으로 나오는데, 특히 이렇게 2015 개정에서 2022 개정으로 바뀌는 시점에서는 꼭 비교하는 것이 시험에 나와요. 특별히 여러분들은 25학년도 임용고시 시험을 보는 것이고 25년도에 근무를 하는 것이라서 이거는 비교하는 건 이건 당연한 문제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단 내용체계가 이렇게 바뀌어 있죠. 영역, 핵심 개념, 일반화된 지식, 내용 요소, 기능. 이거 전부 시험에 나왔어요. 그랬는데 22에서는 영역, 그리고 요게 새로 들어왔죠. 핵심 아이디어. 그리고 내용 요소를 세 가지 범주, 지식이해, 과정기능, 가치태도 범주로 구분했거든요. 이거 거의 100% 시험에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서술형이라도 기입형 중간에 껴있는 문제로도 꼭 나올 겁니다. 22 개정 교육과정 일러두기는 꼭 읽어두시고요. 영역, 핵심 아이디어, 내용 요소에 따르는 지문, 이 개념, 정의는 외워두셔야 됩니다. 이게 시험에 나온 적도 있었고요. 특별히 설계의 개요에서 교육과정 구성 요소가 영역, 핵심 아이디어, 내용 요소로 되어 있다. 이 부분, 그래서 특별히 영역은 교과목의 성격에 따라 기반, 학문의 하위 영역이나 학습 내용을 구성하는 1차 조직자, 요건 통문장으로 외우셔야 돼요. 핵심 아이디어, 영역을 아우르면서 해당 영역의 학습을 통해서 일반화, 이런 거는 키워드로 외우는 거죠. 내용을 핵심적으로 진술한 것, 해당 영역 학습의 초점, 부여, 깊이 있는 학습, 이렇게 키워드만 서술해도 점수를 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용 요소, 지식이해, 교과목 학년별로 해당 영역에서 알고 이해해야 되는 것, 과정 기능, 사고 탐구 과정, 이런 게 시험에 나와요. 가치, 기를 수 있는 고유한 가치와 태도. 그래서 특히 과정과 기능 쪽에서 더 암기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다.
자, 주요 변화를 또 하나씩 보겠습니다. 교과 역량이 이렇게 바뀌었죠. 미적 감수성이 심미적 감성으로 신설됐습니다. 시각적 소통 역량, 요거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창의 융합 능력도 계속 유지되고 있고, <clears throat> 미술문화 이해 능력, 이게 이제 정체성 역량으로, 자기 주도적 미술학습 능력이 공동체 역량으로 신설 개편됐습니다. 내용 체계가 이렇게 바뀌었죠. 일단 이름부터 바뀌었어요. 이거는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이름부터 바뀌었습니다. 핵심 아이디어에서 미적 감수성, 대상과 현상, 경험, 이미지에 대한 비판적 이해, 시각적 소통, 문화적 참여, 이렇게 바뀌었다. 이 부분을 2015랑 꼭 연결해서 보시고, <clears throat> 중학교는 감각, 미적 인식, 시각문화 의미, 역할, 삶과 미술의 관계, 이런 것들을 외우셔야 되겠고요. 이미지 비판적 해석, 이미지 활용 소통, visual literacy 같은 것도 참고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미술과 다양한 분야 연결, 통합교육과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신과 환경에 대한 감수성, 다양한 문화 존중, 다문화적 사고가 들어가 있죠. 표현 영역은 자신의 느낌, 시각화, 창의적 사고 이 부분이 추가됐어요. 성찰, 순환한다. 다양한 발상은 아이디어, 주제를 발전시킨다. 작품 제작은 표현 재료와 방법. 여러분들 시험에도 재료를 물어본다는 거예요. 기법 물어보겠다는 거예요. 조형요소와 원리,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이런 것들이 중요 키워드 외워야 될 것 같고, 중학교는 표현 주제의 의도, 의도주의 비평 같은 것도 알아야 돼요. 작품의 의도, 재료와 방법, 종류소와 원리의 효과, 주제에 적합한 표현 계획 세우고, 표현을 실험하고 작품 제작하고, 작품을 공유하고 소통하고, 경험을 삶과 연결하고, 이렇게 되면 이것만 읽어봐도 교사의 역할까지 시험에 낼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이 느낌 오시죠, 이거?
표현 과정에서 주도성, 성찰, 자신과 타인의 작품 존중, 이러려면 뭐가 필요해요? 대화, 커뮤니케이션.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중심 미술교육, 커뮤니케이션 중심 미술 감상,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뒤에도 나오겠지만 감상 부분도 마찬가지죠. 다양한 삶과 문화가 반영된 미술과 만남, 자신과 공동체 문화. 그래서 재건주의가 또 반영된 거예요. 작품 내용과 형식에 관한 맥락적, 비평, 미적 판단 능력, 서로 다른 관점, 삶에서 미술문화의 다원적 가치 존중하고 미술의 시대 지역적 사회적 맥락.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시험에도 시대 지역적 사회적 맥락을 물어보는 문제 나올 것이다. 미술 용어와 지식, 다양한 감정 감각과 관점, 또 미술 작품의 내용과 형식 분석, 작품을 해석하는 것, 미술 감상 경험을 삶과 연결하는 것. 이게 바로 앤더슨입니다. 앤더슨. 앤더슨 미술 비평. 미술의 다원성 존중. 요거는 시험에 한번 나왔고요. 아서 단토의 미학으로 공동체 문화 기여. 이렇게 됩니다. 성취 기준이 비교돼서 나올 거예요. 여기 2015, 여기 2022예요. 여기 일단 먼저 5개였는데 4개로 줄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내용도 비슷한 것도 있고 바뀐 게 있어요. 2개가 5개에서 4개로 줄었다는 것은 어느 것이든 2개가 하나로 통폐합됐다는 얘기겠죠? 그런 거를 고민하시고 관심 갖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시각문화 미술 속에서 이미지의 다양한 전달, 이미지의 단순한 전달 방식을 이해하는 건데, 이제 그 이미지를 비판적으로 해석하는 거, 요게 바뀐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다양한 분야와 서로 영향을 준 사례, 다양한 분야 융합 방안을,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는데 이미지를 써가지고 소통하겠다는 거야. 이렇게 바뀐 것들을 고민하셔야 돼요. 특별히 요거를 보시면 요렇게 지금 보이실까요? 아주 작게 제가 체크업을 해드렸어요. 2015에는 있는데 2022에는 없는 거. 직업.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이런 거를.
이미지 비판적 해석, 이미지 활용 소통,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된다. 역시 개정 표현인데 표현 재료와 연구 방법 역시 6개, 여긴 5개로 줄었죠. 같은 맥락으로 공부하시면 좋겠고, 특별히 빨간색 2022 개정 표현에 새롭게 들어온 거, 디지털 매체 포함, 다양한 매체. 그래서 이 부분이 올해는 또 시험이 나올 거예요. 하다못해 사진, 영상, 디지털 편집 프로그램 같은 거 또 보셔야 될 것 같고, 단순하게 미술사에서는 미디어 아트, 매체 미술 이런 것도 또 유심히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 잊지 말아야 될 거, 떠오르는 용어, 임장감이라고 하는 거, 몰입, 임장감 이런 것들까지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밑줄 친 것들까지 꼭 외워두시는 게 필요할 게 같아요. 감상도 이렇게 바뀌었죠. 감상은 일단 개수는 똑같아요. 4개에서 4개로. 그러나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나라, 다른 나라, 변천. 근데 이제는 보다 구체적으로 시대, 지역, 사회 맥락을 이해하고 있는지. 그렇죠? 요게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섞여 있는 거예요. 2015에서 1번과 2번이 그래서 1번 섞인 거고. 작품의 내용과 형식을 분석하고 미술 용어, 지식 활용, 설명, 이 부분이 3번이 2번으로 바뀌었고, 다양한 방식의 전시, 다양한 감상법, 작품 해석으로 나와 있습니다. 전시가 실제적으로 학습으로 이끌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미술의 다원성 존중, 감상 경험, 삶과 연결, 계속 삶과 연결이에요. 공동체 문화, 기여. 역시 이걸 기준으로 교사가 해야 될 역할, 이런 걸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거죠. 이런 거예요. 일단 22 개정 기초 내용을 먼저 우선 암기하시는 게 학습 전략입니다. 어렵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 쉽게 나오는데 놓치면 정말 억울하잖아요. 이거 먼저 우선 암기하기.
일단 우리가 암기, 이해, 이해와 암기를 세 개로 나눠서 예상 주제를 뽑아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토요일 날 기출 분석 시간에도 이런 주제를 뽑아 드릴 겁니다. 제가 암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역량을 암기하는 거죠. 얘는 이해보다는 암기가 우선이에요. 내용 체계도 단순하게 용어 암기죠. 범주, 그죠? 지식 이해 이런 것들. 성취 기준까지도 사실 암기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해해야 되는 거는 성취 기준을 고려할 사항이라는 게 나와요. 그 부분, 교사학습 방법과 평가 이 부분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읽어야 되겠죠. 특별히 암기 부분은 아침에 백지 쓰기, 그렇죠? 그 다음에 스터디별로 백지 쓰기 같은 거 좀 권하고 싶고, 이해는 강의가 끝나고 집에 가기 전에 남아서, 혹은 <clears throat> 인강을 듣는 분들은 인강 듣고 끝나고 성취 기준 같은 걸 여러 번 읽어보면서 지금 3월부터 꾸준히 누적된 학습을 하면 교육과정만큼은 남들보다는 자신 있게 시험장에 갈 것 같다. 이게 안 되면요, 한 번 미루기 시작하면 교육과정은 봄에 미루게 돼요. 아, 문제풀이 때 해야지 하다가 문제풀이 때는 다른 문제가 쓰나미처럼 밀려 들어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또 미루게 돼요. 그러다 결국은 시험장 갈 때쯤 10월, 11월 달에 아, 교육과정 시험에 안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이렇게 빌고 간다니까요. 그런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부터 얘네들은 차근차근 읽어둔다, 이해한다, 그리고 기초적인 거 암기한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맞겠고, 누가 뭐래도 비교하셔야 됩니다. 2015랑 2022. 그리고 이제 문제 풀 때 제가 문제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런 문제를 미친 듯이 계속 외우고 반복하는 게 가장 좋은 학습 전략이다. 우리 카페에 많이 좀 이용해 주시고요. 질문 같은 거 여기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질문은 저만 다는 게 아니라 공부한 학생이 성의껏 답을 달고, 모자르거나 부족하면 제가 거기다 또 댓글 달고, 물론 때로는 저도 답을 달 수도 있고요. 네이버 블로그랑 미술랜 가이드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로지 여러분들 합격 목표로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교육과정 우리 한번 열심히 해보자고요. 힘냅시다. 자세한 거는 조금 후에 본 수업을 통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이렇게.